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 참 좋은 날입니다.
아멘.
이번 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축복하셨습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가정은 복받은 가정입니다.
우리 가족은 복받은 가정입니다.
할렐루야. 가정의 달에 우리 가정들이 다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크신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복, 복, 복하지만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버이날 가정의 달을 맞으면 저는 우리 친정 부모님이 꼭 생각이 납니다. 정말 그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부터 높고 높은 하늘이라 노래도 그렇고 그게 다 맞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제 얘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어머님은 제가 그 당시에 갑자기 우리 집에 일이 생겨가지고 어, 병원비 대느라고 큰오빠 병원비 대느라고 바빠서 중학교를 못 가게 됐어요. 제가 공부를 되게 좋아하는 저였는데. 그래가지고 일 년 내내 그 신장로에서 중학교 가는 하얀 칼라하고 검정 교복 입은 그 어, 교복을 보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그래서 어, 우리 어머니께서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저를 중학교 입학을 시켰어요. 할렐루야. 그 어머니 덕분에 저는 고등학교, 대학교, 이제 대학교 특임 교수까지 됐어요. 할렐루야. 올해는 특임 교수 특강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 부모님 은혜가 너무 커요. 우리 아버지는 딸들이 배워서 뭐하냐 그랬어요. 우리 어머니는 서당 훈장님이 아버지인데도 여자가 배워서 뭐해요 하고 자기 이름도 안 배운 사람이야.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시골에 가면 꼭 방학 때 밤에 철야 공부를 시켰어요. 문호덕 씨 이름을 쓰게끔. 그래서 아주 잘 쓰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은혜, 부모님 은혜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당연한 게 전혀 없어요. 누군가가 희생의 대가를 치렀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우리 아버지도 정말 제가 목사까지 됐잖아요. 음, 목사고 교수고 또 구티비 선교 기자고 <laughs> 요즘에는 바빠서 못 쓰지만 아무튼 하나님이 이렇게 키워주신 것은 부모님을 잘 만난 덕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삼 대째 할아버지 장로님과 할머니 전도 부인, 또 우리 아버지 군종. 그래가지고 새벽 네 시 반이면 아버지가 깨워서 전 가족을, 어리니까 새벽 예배 갈 수 없잖아요. 집에서 가족 교회를 만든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큰 언니, 큰 동, 뭐 작은 언니 다 깨워, 큰 오빠, 작은 오빠. 그래가지고 한 열 명 정도가 교회를 이룬 거예요. 가정 교회가 됐어. 시골에서. 교회는 한참 가야 되니까 새벽에 힘들잖아요. 길도 깔끔하지고 하니까. 그 자녀들을 그렇게 신앙으로 우리 아버지가 키우셨어요. 군에서는 군종으로 설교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그 다음에 복의 근원 강림하사. 복의 근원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또 시편 일 편을 항상 복 있는 사람은 암기하게 했어요. 서너 살 때부터, 말할 때, 말 배울 때부터. 그 다음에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다. 우리가 시골에서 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하나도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한 시편 백이십일 편은 제가 거기 더하여 외웁니다. 또 시편 구십일 편도 거기에 더하여 암송을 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 어, 손때 묻은 아버지 어머니의 그 교훈 덕분에 오늘의 제가 있고 여러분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혼자서 이렇게까지 성장하고 교육받고 이런 게 아니에요. 누군가 희생하고 손이, 손톱이 엄마가 보니까 닳아졌어. 엄마, 그 손톱 왜 닳아졌어요? 그랬더니 쌀을 너무 많이, 그때는 보리쌀이었어. 육십 년대. 보리쌀을 아침마다 저녁마다 닦아서 그렇게 닳아졌대, 손톱이. 정말 그 손톱이 닳아졌단 말이 이 노래에 나오잖아요. 나실제 괴로움. 정말 손톱이 닳아졌더라고, 엄마 손톱. 그래서 아프대. 이 둘째 검, 엄지, 검지가 많이 닳아졌더라고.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그 노래가 참말로 맞는 노래예요. 그 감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 동안 정말 어머니 아버지의 그 사랑에 감동해봐요. 시골에서도 못 입고 못 살면서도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밤잠 안 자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군불 떼서 우리 따뜻하게 또 때워주시고, 그 사랑이 정말 우리가 갚을 수 없는 부모의 사랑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기에다 또 우리 아버지 인도 행렬 군가를 부르셨어요. 진지로 게이야 진지로 게이야 호리 동네로 갔다 호리 쓰라버스로스 마도링구 마도링구 와이 와이 시따라봤다 쓰여이 조이안나 조이 종가라빈 강가라 같이 강가라 같이 나찌뿌라지가. 그걸 부르면 뒤집어졌어요 우리는. 또 그 다음에 음, 고고노가미니 참말로 고고노가미니 미꾸니 나레바 아메스지미야노 고고노가미니. 아멘. 그 애기 때 서너 살 말 배울 때부터 한 게 지금 육십 대가 되는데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어렸을 때 교육은 정말 중요해요. 요즘에는 교육이 발달해서 태아 교육까지 있지요. 그런데 그것도 참 중요해요. 태아 때 불안정한 자녀들은 그 태어나서도 성장기에 좀 불안정함을 보입니다. 태아께 엄마와 아빠가 불안정한 상태의 사람들은 태어나서도 불안정한 상태를 보일 때가 있어요. 그거 무시 못해요. 태아 교육이. 그래서 어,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생각하고 아름다운 것을 어, 행하라고 책도 좋은 책을 읽으라고 그러죠. 태아 교육 때. 거기에서 열 달 동안 다 심성이 만들어갖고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서 지능까지도 어느 정도 그 엄마를 따라서 만들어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요즘에는. 물론 후천적인 노력이 있겠지만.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부모님의 사랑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그 부모님이 계셨길래 제가 있고, 또 부모님처럼 학교 갈 때마다 선생님들이 그렇게 저는 어, 그 도와주셨어요. 저를. 장학금도 주시고 항상 초등학교 때부터 중, 고, 대 할 때까지 꼭 한 분 이상이 저를 아주 저를 서포트하는 분이 계셨어요. 어, 뭐 물질뿐만이 아니라 뭐랄까 이 정신적으로 서포트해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칭찬 보약을 많이 주셨어요. 선생님들도 마을에서도 인사 잘한다고 칭찬했지만 선생님들도 선행상으로 달달이 중학교 때 칭찬 보약을 달달이 주시더라고. 또 인사 잘한다고 막 교무실 가면 출석부 가지러 가면 인사 잘한다고 오십 명이 쫙 저를 바라봐요. 좀 민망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 바라 <laughs> 인사하는데 바라봐주는 오십 명 선생님이 고마웠어요. 왜? 거기서 제가 열 살 때까지 대답도 못하고 바보처럼 수줍어서 도망가던, 이모님이 오셔도 도망가던 제가 오십 명이 바라봐도 인사를 정중하게 잘할 수 있다는 게 감사했어요. 할렐루야. 네. 그리고 음악 선생은 곽대훈 선생이었어요. 그런데 그 선생님은 그냥 어, 봄이 되면 봄 노래를 같이 부르고, 아, 교무실에서 같이 부르지. <laughs> 아, 지금 생각하면 민망하죠. 그 선생님 오십 명 있는데 봄 노래를 같이 부르자는 거예요. <laughs> 그것도 불, 순진하니까 불렀어요. 열다섯 살 막 그 정도에. 음, 참 그런 것이 저의 자존감을 상당히 불러일으켜 세워줬던 것 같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시골 촌순이를, 섬순이를 갖다 하나님이 어디 가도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키워주셨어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 은혜요. 부모처럼 서포터즈 해준 선생님들 은혜예요. 그 여러분들이 계셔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수많은 부모님과 또 수많은 선생님들, 수많은 지인들 덕분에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오월 달만이 아니고 항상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야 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야 함, 마땅하고 사람에게서 받은 은혜도 헛되이 보내지 말아야 돼. 제가 이천팔 년 구 년 아파서 한 육 개월 힘들 때 그 박 집사님이 육 개월을 사단 찬압에 저를 이 밥알 기력이 없었을 때 사단 찬압에 저녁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바쁜 도배장판 장판 까는 시간에 꼭 오셔서 저를 살려주셨어요. 할렐루야. 그 잊지 못해요. 그전에는 그렇게 끈끈한 사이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아주 어떤 얘기를 해도 제가 다 수용을 해요. 왜? 그때 가만히 못 먹으면 죽습니다. 사람이 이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못 먹으면 사람은 죽어요. 그래서 피곤하고 힘들고 지칠 때는 잘 먹고 쉬는 거예요. 잘 먹고. 엘리야가 어, 어, 갈, 어디죠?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가 떡 주고 천사가 물 주고 떡 주고 마사지 해주고 막 얼음 만져준 게 마사지죠. 그러니까 피로를 회복해서 쉬면서 엘리야가 팔백오십 명의 이 우상 숭배자들 물리치고 나서 아합의 이세벨이가 죽인다고 하니까 겁이 나가지고 야, 죽고 잡다가 하면서 지치면 사람이 죽고 싶은 마음이 <laughs> 생길 수가 있어요. 너무 지치고 피곤하면. 그러니까 너무 지치고 피곤할 때는 쉬어야 돼. 그죠? 먹고 쉬고 먹고 쉬고. 할렐루야. 근데 맨날 날마다 먹고 쉬면 안 돼요. 늘어나서 안 돼. 옷, 옷이 안 맞아. 그러니까 아주 피곤하고 고난 사람들, 대략 말라들어 일만 하고 공부만 하고 그런 사람들은 어, 피곤하면 먹고 쉬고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살맛이 안 나요. 엘리야처럼. 엘리야같이 능력의 선지자도 나 안 살고 잡아요 그랬잖아요. 왜? 너무 지치고 피곤하면 아무리 능력자도 살맛이 안 나. 왜? 몸이 살맛이 안 나니까 이제 고네, 피가 고래버렸어.
어, 그래서 우리는 몸 관리를 잘한 것도 하나님 은혜의 보답이요, 나를 여기까지 있게 해준 분들의 보답입니다. 할렐루야. 음, 고난 얘기 나오니까 재밌는 얘기 한 가지가 생각나네요. 엊그저께 우리 딸하고 어, 일산 꽃박람회 갔는데, 예, 거기 영등포 시장 거기를 건너서 이제 천오백 번을 타려고 갔는데 갑자기 그 건물 앞에 은행 앞인가 어, 뭐였죠? 비둘기들이 다 죽어 있는 거예요. 한 열댓 마리가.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떻게 저렇게 떼거지로 다 죽어 있을까? 떼죽음을 이 낮에 봄날에 했네? 하고 봤더니 그 앞에 한 마리가 쫑쫑쫑 걸어 다녀요. 어, 그리고 찬찬히 봤더니 이게 볕을 비가 쫙 삼 일 오고 볕이 났잖아요. 그 볕이 따뜻하니까 오후 볕, 한 시, 두 시 볕에 옆으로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육십 년 넘, 넘도록 비둘기가 옆으로 누워 잠자는 걸 처음 봤어요. 너무 그 모습이 웃겨요. 어, 그리고 그 죽은 모습 같아. 그래서 깔깔대고 어, 웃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우리는 정말 이 땅에 살면서 어, 괴로움, 음, 고통도 있지만 또 이 하나님 은혜와 부모님 은혜, 지인들의 덕분에 우리가 즐거운 순간도 많이 찾아옵니다. 할렐루야. 그때마다 은혜를 입은 음, 사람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항상 어, 남을 나보다 낫게 괜찮은 사람이다 하고 여기라. 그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줘라. 이건 뭐예요? 부모님께 받은 그 사랑을 나보다 약하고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베푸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번에 저도 이 카네이션 꽃을 직접 만들어서 이 독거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달아드렸더니 아주 좋아하시더라고. 바쁜 중에도 좀 만들어 봤어요. 어, 별거 아니어도 선물 하나 싸서 넣어서 카네이션 달아드리니 기뻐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의 분들이 지인들이 우리를 마음속으로 잘 되기를 바래주고 기도해주고 그런 부모님과 선생님과 지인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뭐 우리가 만약에 잘 된다 할 때 아주 높은 자리에 이 세상에서 잘 됐다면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됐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거기에 수없이 밀어주고 닦아주고 일어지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유영란 씨라고 오십육 년생인데 저를 몽고 작은 도서관 관장이 되게 한 사람이에요. 이천사 년에 컴퓨터 독산이동에 배우러 갔다가 어, 도서관에 삼 개월 오라고 졸라가지고 네 살 먹은 막대, 막내하고 가, 가서 결국은 이천십이 년에 작은 도서관 관장도 하게 됐어요. 책을 좋아하니까. 그분은 아들을 서울대에 졸업을 시켜서 직장에 잘 다닌 줄 알아요. 그 서울대 다니는데 그 아들을 위해서 구립도서관, 독산 도서관에서 대학 서적을 빌려다 줬대요. 김밥 장사를 하면서. 그 엄마가 똑똑한 거요. 김밥 장사를 하면서 바쁜데 구립도서관에 가서 대학 서적 원하는 걸 다 빌려다 줬대. 그 시간도 아끼라고. 그래서 서울대를 졸업한 거예요. 할렐루야. 뭐 무조건 좋은 대학의 문제는 아니지만 부모는 그렇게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해서 김밥 장사를 하면서도 그 자녀의 책을 빌려다 줄 정도로 신경을 썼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의 부모들은 다 그렇습니다. 보통 부모들이라면 누구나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써요. 하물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부모에 능가하시는 분입니다. 비교도 할 수 없는 분. 그래서 오늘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래. 주 안에서 순종이란 말은 무슨 얘기냐? 예수 믿지 말라. 절대로 믿지 말라. 이런 것은 이것만 듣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건 다 순종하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해라. 우상한테 절해라. 이런 것은 듣지 말라는 거예요. 그 외의 거는 다 들어라. 이 소리예요. 예수 믿는 것과 우상 숭배하는 것, 이거, 이거 제외하고는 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라. 다음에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는 땅에서 잘되고 형통한다고 오 계명, 십 계명에 나와 있어요. 십 계명은 대신관계, 대인관계. 그래서 대신관계 이렇게 짝대기, 십자가 짝대기 이렇게 우아래로. 그 다음에 대인은 좌로, 좌우로, 옆으로. 그래서 십자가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가족 사랑, 하나님 사랑, 동료 사랑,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할렐루야. 그래야 십자가 사랑이 돼요. 나는 하나님 사랑해요 하면서 가족을 원수지고 등지면 그건 십자가가 아니라 송곳이에요. 송곳. 하나님하고 송곳이요. 일자로 송곳. 송곳으로 팍팍 사람을 파면 피만 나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사랑이 옳은 것입니다. 거기에는 약속 있는 첫 계명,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 우리 잘되기 원하잖아요. 무병장수하고 만사형통. 응? 만사형통을 원하면 부모만 공경해봐요. 할렐루야. 존경하는 거예요. 공경, 공경할 경, 존경할 경. 공경하고 존경하고 높이고 부모 이름도 함부로 말하지 않는 그렇게 존중을 하다 보면 잘 된다 그래. 형통, 만사형통. 앞길이 열려요. 할렐루야. 앞길이 열리고 싶으면 부모에게 공경하세요. 부모에게 존경하세요. 부모를 사랑하세요. 부모를 높여드리세요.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말은 건강하게 산다는 거예요. 무병장수. 할렐루야. 안 아프고 싶잖아요. 지금 질병이 온갖 이름 모르는 질병도 많아요. 암도 이름 모르는 암들도 많아. 그런데 이게 바로 없어지고 없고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거예요. 이 육신의 진액이 쇠해져서 모세같이 흐리지 않고 쇠하지 않고 백이십 세에 갔잖아요. 모세가 천국에. 그러듯이 우리도 부모를 잘 존중하고 공경하고 사랑하고 높여드리면 아프지도 않고 이 자연사로 늙은다는 거예요. 자연이 늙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진액이 빠져서 이제 밥숟가락 들 힘이 없어서 간다는 거죠. 우리가 이 인생이 끝나는 거, 천국 가는 거 밥숟가락 들 힘이 없어서 간다 그러잖아요. 그래 밥숟가락 났다 그래요 사람들이. 어? 천국 갔다 죽었다 그 소리를. 밥숟가락 났어. 왜? 진액이 다 했다 이 말은 이 나아갈 진, 나아갈 힘이 없어. 엑기스가 없어. 더 이상 숟가락 들 힘도 없는 거예요. 눈을 뜰 힘이 없어. 눈꺼풀이 감아지는 거예요. 눈이 뜰 힘이 없으니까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게 눈꺼풀이요. 음. 졸리면 세상 없어. 눈이 감겨야 돼. 그 이제 진액이 없으니까 눈 뜰 힘이 없어. 숟가락 뜰 힘이 없어. 진액이 다해서 가는 게 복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천국 갈 때 잘 가야 돼요. 오십 살 넘은 사람들은 기도해야 돼. 하나님 천국 갈 때 너무 아프지도 말고 너무 오랫동안 질질 끌지도 말고 구구팔팔 이삼사 이삼일 감기 기운 있다가 천국 가게 해주세요. 아멘. 이 기도 해야 돼요. 이 기도 저는 진직부터 해요. 이게 죽는 게 더 복 있게 죽어야 돼요. 할렐루야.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정한 이치예요. 가는 것은. 누구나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인생이에요. 그림자 같은 인생이에요. 바람 같은 인생, 안개 같은 인생. 구름이 샥 지나가요. 인생이 지나갑니다. 할렐루야. 이때에 우리는 부모를 공경함으로 형통하고 잘 돼야 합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는 예수 잘 믿으며 부모에게 순종하고 존경하고 공경하고 사랑하며 아비들, 부모들은 자녀를 하나님 말씀으로 훈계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신명기에 보면 말씀을 길을 걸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앉았을 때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증거하라 그랬어. 할렐루야. 꼭 말씀 전할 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쉬도 때도 없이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이 말씀은 생명이요 능력이요 치료요 축복이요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엊그저께 조혜련 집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그 엄마가 소변줄을 끼고 다닐 때 지금 팔십 대인데 그래 거의 이제 천국 갈 때가 됐나 보다 하고 그 집사님이 그랬는데 성경을 글도 잘 못 읽은 분이 성경을 하루에 다섯 장씩 이렇게 에, 뭐야 읽었대. 읽어서 단체톡 방을 만들었는데 단체방 하루에 다섯 장씩 읽어서 단체톡에 올렸어. 그래갖고 거기에 있는 뭐 다섯 명, 여섯 명, 네 명은 전부 다섯 장씩 읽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걸 계속 하다 보니까 재미가 붙은 거예요. 이 복순 집사님이. 그래가지고 하루 열 시간을 성경을 읽었대요. 어, 그랬더니 성경이 꼭 성우처럼 목소리도 잘 읽어요. 어느 순간 이 소변줄이 떨어졌대. 멀쩡해졌대. 전부 건강을 되찾아가지고 지금 팔십 몇 세인데 아주 건강하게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덮어놓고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에 성경이 어떠한가 하고 베레아 사람처럼 잘 읽으면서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느헤미야 시대에 그랬잖아요. 에스라가 성경책 읽을 때 모든 백성이 통회 자복하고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옷을 찢으며 죄를 뒤집어 쓰고 울었죠. 그러니까 성경을 그동안 몰랐으니까 죄를 먹고 마셔도 몰랐어요. 막 이방 여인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하고 결혼해가지고 그래 자녀들 다 그 이방 여자들 안 믿는 사람 돌려보냈잖아요. 왜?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고 해서 불신자와 예수 잘 믿는 사람과 같이 결혼해야 돼. 될 수 있으면. 그렇죠? 결혼 이미 한 사람은 어쩔 수 없고 예, 결혼해서 예수 믿는 건 힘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느헤미야서에도 그랬잖아요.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이방 여자들 다 보내서 자녀가 있는데도 다 돌려보냈어요. 아주 결단이 필요합니다. 신앙에는. 할렐루야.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이런 악한 시대에 사는데 우리는 피 흘리기까지 부모를 공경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나 주 안에서 in Christ. 왜? 예수 믿지 말라 하면 지옥 가거든. 아무리 착한 일하고 돈을 많이 내놨어도 구제를 했어도 예수 안 믿으면 천하에 구원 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사도행전에 그랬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로마서 일 장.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마음속의 죄, 갓난이 때, 아기 때 죄, 다 팔십억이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한 분밖에, 예수님만 믿어야 다른 뭐 다 종교, 종교입니다. 그 종교는 그냥 착하고 선하게 살았을 뿐이에요. 그러나 천지를 창조하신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천국을 지으시고 예수 잘 믿는, 하나님 믿는 자들을 위해서 처소를, 집을 준비해 두었어요. 우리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공경하고 이 땅의 부모님 같은 분을 잘 공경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부모님처럼 연세가 있고 나이가 위면은 언니, 형제, 오빠, 뭐 누나, 동생 뭐 이런 식으로 형제 자매라고 했어. 믿음 안에서. 할렐루야. 우더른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다음에 이 땅에 살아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살아계신 부모님께 효도하고 인사 말도 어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또 돈을 벌면 돈으로라도 어버이날은 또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용돈도 그냥 돈백 드리고 뭐 돈이 없으면 십만 원이라도 만 원이라도 드리고 돈을 못 번 사람은 편지라도 쓰고 꽃이라도 팔고, 응? 꽃하고 편지는 기본이에요. 그렇죠? 그래 부모님들이 기쁜 거예요. 어떤 부모님들 만나보면 자녀들 그렇게 끼고 열심히 살았는데 아이고 돈 십만 원 주는 것도 아까워해. 간신히 돈 십만 원이. 그래서 제가 기겁을 했어요. 아니 그렇게 나이가 많이 먹었고 또 응? 그렇게 부모님이 열심히 해줬는데 그럴 수가 있나. 백만 원은 못 주더라도. 그러나 또 잘하는 자녀들도 있어요. 뭐 해외 여행도 가고 또 뭐 어디 제주도도 기본적으로 한국도 보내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부모님께 더 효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부모가 천국 가고 나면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부모가 안 돼 보면 절대로 부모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할 때 듣는 게 복이에요. 할렐루야. 어, 이렇게 말해줄 때 듣는 게 복이요. 책이 제가 초등학교 도서관을 싹쓸이해서 읽었는데요. 그 읽은 게 평생의 보약이 돼요. 책은 뭐요? 우리가 많은 백 년이면 긴 뭐 어, 길게 백 년이죠. 짧으면 백 살 안 해도 천국에 가는데 우리가 천 년을 살 수가 없어. 그러나 책을 갖다가 많이 읽으면 위인전 이런 걸 읽으면 천 년보다 더 살 수 있는 경험을 느껴요. 할렐루야. 어, 책을 그래서 위인전을 많이 읽으면 어려서 애들한테 위인전을 읽히면 그 위인들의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아기 때 많이 익혀놓으면 저처럼 대답 못한 바보도 특임 교수까지 돼서 강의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열 살 때까지 대답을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은혜로 성경을 암송을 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암송 대회도 나왔어요. 수줍어서 한 번도 부자를 못 눌렀어요. <laughs> 도초도까지 가가지고 뱉다고. <laughs> 그랬지만 그런 게 약이 돼서 약이 돼서 그때는 뭐 세로 성경이라 힘들었어 읽기도. 근데 문제집 하나도 안 사줬어. 김효산 선생님이. 문제집도 있었을 텐데 그 어려운 거 세로로 읽기로 힘들었어요. 누가복음. <laughs> 그 부자는 더 못 눌죠. 처음 보는 부자를. <laughs> 지금 같으면 좀 잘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하나님 은혜로 지인들 덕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을 감사하시고 더욱더 하나님 공경, 이웃 사랑하는 십자가의 사랑을 더욱 넘치도록 흘려보내시기를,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복음을 시도 때도 없이 전파해 때를 얻든지 못해 전파해서 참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수님 선물을 주시도록 천국을 선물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